자, 슛! 닫힌 운명의 아, 쓰레기 같은데, 잠깐만요. 네모가 뭐 내려오긴 하는데. 5초에 한 번씩? 이렇게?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게 5초에 한 번은 11,000, 그 다음에 10초 후에는 24,000, 22,000, 다시 15초 후에는 44,000이 되는 거네. 그쵸? 압도로 한번 모아보자. 이 상태로 떨어진 데미지 볼까요? 40만이야 혹시 지금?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아마 이 설명만 보고 무슨 뜻인가 싶으신 분들 많았을 겁니다. 제가 해보니까 확실히 알겠고요. 뭐 이제 결계라고 했는데 그냥 이 결계라는 걸 무시하고 이만큼 그냥 데미지를 준다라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앞에 있는 거 결계를 생성하여 뭐 이거를 지워버리고요. 그냥 대상과 주변에 11,970의 피해를 입힌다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데미지 11,970이 도대체 어느 정도냐? 근데 쉽게 생각하면은 기존에 쓰던 룬이랑 비교하는 게 제일 편할 거 아니에요. 거인의 팔 정도 생각을 하시면 이게 실제로 주는 데미지는 18,000만이 아니라 여기 이제 6,000까지 주잖아요. 같이 주잖아요. 이거 만약 세트로 끼고 있으면은 그러면 한 24,000 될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아까 저거 두 번 들어가면은 좀 비슷할 거란 말이에요. 뭐 22,000, 3,000이나 뭐 24,000이나 비슷하지 않겠어요? 대충 그 정도 생각하시면은 저 아까 그거 결계 두 방이 거팔 한 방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건 재사용 대기 시간 10초잖아요. 그러니까 거팔의 약간 상위 호환이다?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. 4, 5, 6, 7이잖아. 그럼 이거를 세 번 때리는 거를 나눠서 생각을 해보면 2.3 되겠죠? 그럼 이제 11,970에다가 2.3 하면은 한 27,000 나와요. 27,000 정도? 5초마다. 닫힌 운명의 실제 효과를 정리하겠습니다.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전에 6단계 룬이랑 비교하는 건 솔직히 좀 무의미할 수도 있죠. 왜냐면 이제 8단계 룬들이 나왔기 때문에 걔네들은 효과가 훨씬 좋으니까 걔네들이랑 사실 비교해야 되는 거지.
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마비노기 no, 판타지, 판타지!